안녕하세요, 이그양입니다. 오늘은 제 주 업무인 웹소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첫 시간이고 또 이게 비정기적인 컨텐츠인데 저 너무 길게 안 하게, 너무 길지 않게 짤막짤막 얘기를 하려고 해요. 일단 이제 이 영상은 웹소설 지망생분들을 위한 컨텐츠가 될 것 같고요. 저도 초보 작가이기 때문에 초보 작가분들은 웬만하면 아는 내용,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 지망생분들한테는 약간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팁을 드리는, 조언이라기보다는 팁을 드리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요분들이 주 타깃이라는 거. <laughs> 네, 이게 아니신 분들은 들어봤자 제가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시방. <laughs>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청에 주의를 요합니다. 예, 아시죠? 사랑합니다. <laughs> 자, 이 얘기 이제 첫 시간인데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요. 이 웹소설 지망생분들 중에 학원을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몰랐어요. 최근에 알았는데 요리 교실처럼 쿠킹 클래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게 벌써 사교육이 여기까지 침투를 했는가, <laughs> 이 시장에도 학원 열풍이 부는가 라는 생각이 좀 신기하기도 했고 조금 황당하기도 했습니다. <coughs> 솔직한 심정으로는 황당함이 조금 더 컸어요. 왜 황당했느냐? 이게 실질적으로 작가를 양성하는 학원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기술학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운전면허 학원처럼 이 학원에 6개월 완성, 3개월 완성 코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거기 다니면 작가가 될 수 있다. 저는 그런 학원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뭘 가르치나 해서 봤는데 문장력을 길러준다거나 필력을 기르는데 도움을 준다거나 글 쓰는 법 이런 거 알려주는 그런 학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최장 코스가 6개월이다, 12개월이다. 이거 되게 장기간 코스잖아요. 긴 코스. 근데 이거를 다 이수를 한다고 해서 내가 작가가 되는 학원은 아니더라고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그랬어요. 하다못해 소규모 출판사와 연결을 해서 어떤 적극적으로 그런 도움을 주는 그런 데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이 기간 동안 요 위에 있는 문장력, 필력 길러주는 그런 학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학원을 다닌다고 해서 내가 작가가 될 수 있나? 그거는 장담할 수 없는 그런 학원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의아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 공짜 아니거든요. 돈 내고 다니는 학원입니다. 일반 학원처럼 수강료를 받아요. 근데 그 수강료의 대가가 문장력과 필력, 스토리를 어떻게 쓰느냐 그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필요한가? <laughs> 라는 생각이 저는 순간적으로 들었어요. 물론 이게 저는 이제 데뷔를 한 작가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망생의 입장으로 저는 지망생 기간이 짧았기 때문에 자랑인가요? <laughs> 그렇다고 지금 잘 나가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그냥 지망생 기간이 겁나 짧았어요. 그렇지만 그렇다면 학원에서 이 학원을 다닐 가치가 있는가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돈이 들어가니까 돈을 내고 배울 가치가 있는가라는 생각에서 이 학원들이 뭘 가르치는지 조금 제 나름대로 기웃거려 봤습니다. 제대로 수업을 들은 건 아니지만 맛배기라고 해야 되나요? 커리큘럼 같은 걸 보고 맛배기 강좌 혹은 무료 수강분 이런 걸 좀 들었어요. 근데 그걸 들은 결과 제가 든 생각은, 아, 이거는 작가를 위한 학원은 아니구나. 작가를 위한 학원은 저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아니라, 요게 아니라 글을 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학원이라는 걸 들었어요. 그런 학원이다. 그런 글을 쓸 수 있게 해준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글은 누구나 쓸 수 있어요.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이상 자유입니다. 내가 누구를 까는 글도 쓸 수 있어요. 쓸 수는 있지. 공개는 하면 안 되지만 <laughs> 쓸 수는 있습니다. 악플도 마음속으로 혼자 조용히 담아두는 건 충분해요. 가능해요. 아무한테도 말 안 하면 되지. 혼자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는 자유잖아요. 글도 써놓고 아, 이건 세상에 공개되면 나의 흑역사 추가다 할 수 있잖아요. 네, 그거는 가능해요. 근데 이걸 작품으로 다듬고 출간 계약을 맺어서 유명 플랫폼에 입점을 한다. 거기서부터가 작가의 영역인 거죠. 근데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또 누구나 할 수 없기도 해요. 왜냐면 우리가 짧게 댓글 같은 거 달잖아요. 댓글은 정말 쉽게 달 수 있어요.
뭐 선풀이든 악플이든 쉽게 달 수 있어요. 문장에 구애받지도 않고 심지어 뭐 약간 요즘 유행하는 밈이야 해서 오타가 나도 상관이 없고 비문이라든가 뭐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쓰고 우리는 댓글 달잖아요. 뭐 재밌는 얘기가 있어. 아, 개 재밌어. 개 재밌어. 이것도 아니지. 개잼. 뭐 그냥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이거 무슨 말인지 몰라요? 알아듣잖아요. 근데 실제 책은 이렇게 쓰면 안 되잖아요. 예. 어떤 인물이 어떤 일을 해서 어떤 부분이 재밌다고 우리는 써줘야 되잖아요. 이거 댓글로 쓰면 진지충 소리 듣죠? <laughs> 하지만 실제 책은 진지하게 이런 과정을 거쳐서 문장이라는 게 완성이 되기 때문에 평생 내가 댓글 외길 인생 10년력을 걸었다고 해서 댓글의 달인이긴 해도 이 사람이 글을 쓸 수 있느냐? 그건 아니죠. 예. 아무리 재치 있고 위트 있고 혹은 내가 쓴 댓글 하나가 파장이 일어서 막 온 국민이 쓰는 유행어가 된다고 해도 이 사람이 글을 잘 쓰는 거는 아니에요. 전혀. 그리고 뭐 네이버라든가 네이트 뭐 이런 데 썰 같은 거 있잖아요. 야야, 내 얘기 들어봐. 내가 뭐 뭐 한 썰 푼다 뭐 이거 있잖아요. 아니면 라디오 사연 많이 이게 접하죠. 일반인들이 보면 와, 저 사람 참 사연을 재밌게 쓴다. 와, 저 사람 썰 진짜 잘 풀어. 이야기꾼일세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사람한테 펜을 쥐어주고 너 글 써봐 라고 하면서 했을 때 이 사람이 진짜 글을 잘 쓰느냐? 아니요. 아니요. 노노노 노노노 노노노노 못 씁니다. 쓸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본 능력이, 나의 재능이 글 쓰는 재능인데 그 재능을 댓글 쓰는 걸로 낭비하고 계신 분, <laughs> 그런 분들일 경우에는 잘 쓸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바로 책을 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은 매우 소수라는 거. 이만큼 많은 대한민국 국민 중에 아주 아주 소수, 요만한 분들이라는 거. 재능 있으신 분은 항상 소수입니다. 어느 분야든 천재는 아주 극소수, 아주 아주 소수예요. 그런 상황에서 이 학원이 도움을 주는 거는 글을 잘 쓰는 법을 알려줘요. 그래서 일반적인 뭐 댓글러 그냥 짤막짤막 코멘트만 쓰시는 분들을 그분들의 이야기를 다듬어서, 생각을 다듬어서 글로 만드는 과정을 도와주는 그런 학원입니다.
근데 그러면 이거 학원 다닐 필요 있어요? 그냥 글 내가 쓸 수 있는 이제 기본 발걸음 뗐다고 해서 작가 되는 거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원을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학원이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고, 약간 등 떠밀어야 하는 스타일의 분들도 계시고, 이 학원 다니시는 분들은. 그리고 진짜 작가의 꿈을 갖고 진지하게 다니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돈 내고 다니는 거니까요. 국영수 가르치는 학원 아니잖아요, 일반적으로. 국영수 학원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타 저기들은, 이거는 자격증 취득이 아니기 때문에 취업에 관련된 학원도 아니고 오로지 진짜 꿈 하나만 보고 다니는 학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열정적인 분들이 많은데, 중요한 거는 잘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날 작가로 만들어주지는 않아요. 이 학원에서는 내가 글을 쓸 수 있는 기본 능력을 배양해 주는 데는 큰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다니면서 제가 느낀 소감입니다. 제가 느낀 소감인데, 기본 능력 배양에는 이거다. 최고다. 이게 스승과 제자 이런 거 문하생 받고 그런 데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보를 맨땅에서 웹소설 지망생이 작가가 되는 정보를 얻기라는 진짜 어렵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가뭄의 단비 같은 학원입니다. 좋아요. 좋은데 내가 원하는 거는 지망생에서 작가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학원은 그건 아닙니다. 작가는 그냥 내 능력껏 내가 헤쳐나가야 되는 길이고, 작가가 되기 전에 기본적으로 배양해야 되는 문장 쓰는 능력, 묘사력, 표현력, 스토리를 끌고 나가는 능력, 인물을 설정하는 방법, 배경을 어떻게 깔아야 되고, 그런 걸 가르쳐주는 학원이지 나를 작가로 만들어주는 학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작가가 되기 위한 기본 능력치를 갈고 닦는 그런 학원이라는 거. 그거를 유념해 두셔야 돼요. 근데 이 지망생분들 중에는 정말 첫 걸음마도 못 되신 옹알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조금 이렇게 다듬고 어떻게 좀 하면 작가가 될 수 있는 그런 수준에 이르신 분들이 저는 좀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분들도 학원을 다녀요. 이분들도 학원을 다녀요. 저는 이 부분이 응 하는 <laughs> 점이에요. 이 부분이. 응? 왜냐면 그분들은 다닐 필요가 없어요, 여기를. 그 사람들은 이제 이걸 이 기본 여기서 갈고 닦은, 혹은 나 혼자 갈고 닦았든 어쨌든 내가 갖고 있는 이 기본으로, 기본기로 이제 재밌는 걸 만들어서 어떤 출판사에 어필을 해서 반응을 보고 출간을 하는 그 단계만 남았는데, 이 사람이 학원을 다닌다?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시간 낭비, 돈 낭비입니다. 배울 게 없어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걸 다 닦았어. 필력도 되고, 묘사도 준수하고, 스토리는 이제 평가를 받아야, 작품을 선보이고 평가를 받아야겠지만 일단 기본을 다 갖췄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학원을 또 다닌다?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돈 낭비, 시간 낭비라고 저는 단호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물론 이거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돈 낭비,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는 그 작가를 만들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분들은 다른 걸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아, 배우는 것도 아니지. 배우는 단계가 지났어. 이제 내 글을 갈고 닦아서 세상에 선보여서 평가를 받고 잘 됐어. 그럼 데뷔하는 거고, 잘 안 됐어. 그럼 다음 작품을 준비해야 되는 거고, 그런 단계가 남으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학원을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배울 게 없어. 진짜 돈 낭비예요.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이 막 몇 년째 학원을 다녀서 그 막 간증글 같은 거 써 있더라고요. 내가 여기 학원 2년 클래스 했는데 저 이번에 출간해요. 막 이런 글 달려있어. 그러면 마치 이 학원이, 아, 이 사람을 작가로 만들어줬구나, 데뷔시켜줬구나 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그거는 2년 동안 돈과 시간을 낭비하는 와중에 내 재능이 꽃필 때가 돼서 책을 낸 거예요. 예. 학원에서 뭐 도움을 주긴 줬겠지. 그치만 이 도움이 큰 도움인가? 내가 지불한 금액에 맞는 도움인가? 그건 생각해 봐야겠죠? 사람에 따라 다르니까. 근데 이 후기 글만 보면 마치 학원에서 작가가 될 때까지 나를 집에서부터 밥 먹여줘, 버스 태워줘, 시험장까지 뭐 데려다 줘가지고 책을 내게 해준 것 같아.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아직 제가 접해보지 못한 학원에서 만약에 우리는 뭐 당신이 작가가 안 되면 전액 환불해줄 거고 뭐 작가 될 때까지 우리는 한다, 될 때까지 한다, 뭐 이런 학원이 있다면 그런 학원 다니세요. <laughs> 그 학원이 좋아요. 나를 그렇게까지 날 취업시켜준다는 얘기 아니야. 취업 학원이지 뭐. 그 정도면. 그 정도면 믿을만해요. 근데 대부분 그런 학원은 제가 못 봤고요. 없을 거예요 아마. 이 시장은 누구도 나를 책임져주지 않는 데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없어요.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면, 자, 1번 정리, 제 결론이에요. 정리를 해보자면 학원 다녀야 되나?
학원 다녀야 되나? 필요한 사람은 기본기가 부족하신 분들은 다녀야 됩니다. 이 부분은 근데 장단점이 있는 게 학원에 다녀서 보완하실 수 있는 이제 1부터 100까지면 이 능력치가 있잖아요. 작가를 데뷔하려면 필요한 거는 저는 한 60 정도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 능력치는 이 언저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저도 공부가 필요해요. 하지만 제가 학원에 다닐 정도로 필력이 떨어지는가? 그렇진 않아요. 예. 근데 이 이하이신 분들, 60 이하이신 분들, 이분들은 60 이하이신 분들은 뭘 해야 되느냐? 이 학원에 다니면서 배우면 더 빨리 배울 수 있어요. 기본기를 더 빨리 채울 수 있어요. 60에 가깝게. 근데 저 같은 60 언저리 혹은 그 이하이신 분들은 뭘 하냐면 필사를 하는 게 어쩌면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그냥 막 그려도 생각 안 하고 막 쓴 글이요. 막 그려도 내가 글을 계속 작문을 해요. 혹은 또 읽어. 제일 좋은 거는 책을 쓰는 거거든요. 쓸 때 진짜 많이 늘어요. 한 편이라도 쓰면 무조건 늘고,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하위 호환이 많이 읽는 거. 그 다음에 요 중간점 되는 게 필사. 쓰는 게 1바, 쓰는 거, 읽는 거. 이게 제일 필력 늘리고 문장력 늘리는데 이게 최고고요. 그 다음에 2등은 필사, 3등은 읽는 거. 왜 필사가 더 나으냐면, 필사는 내가 혹은 펜으로 직접 쓰든 이렇게 타자를 치든 문장을 곱씹게 돼요. 왜냐하면 입으로 한번 문장을 내가 바로 보고 치지 않는 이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머리에 한번 집어넣고 옮기잖아요. 그 과정에서 머리에 한번 남기 때문에 그냥 읽는 것보다는 필사가 조금 더 도움이 돼요. 어쨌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스스로 갈고 닦아도 되는 시점에서는 학원을 다닐 필요가 없다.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나 혼자 쓰고 나 혼자 늘 수도 있어요. 늘어요, 늘어. 늘 수도 있는 게 아니라 늘어요. 나 혼자 그냥 쓰기만 하면 무조건 늘어요. 그러면 학원은 왜 다니냐? 이 과정을, 그 기본기 닦는 과정을 빨리 해줘요. 속도 업. 속도가 빨라요. 이거 닦는 과정을. 그리고 조금 더 체계적이죠. 그럼 학원 대신 뭐가 도움이 더 될까요? 학원은 아니지만 누군가의 조언이 도움이 되는 순간이 있죠. 바로 피드백. 이 피드백은 아무나 지나가는 철수, 영수, 슈퍼 아줌마가 도움이 주는 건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제일 도움 많이 되는 거는 아무래도 현직 작가.
현직 작가분, 특히 내가 쓰는 장르에 몸담고 계신 작가분, 이분이 뭐 인기 작가야. 그럼 뭐 더할 나위가 없겠죠. 최고야. 그런 경우에는 최고. 하지만 그럴 확률은, 그분들은 그런 강의 여는 꼴을 못 봤기 때문에 <laughs> 그럴 확률은 무척 낮아요. 하지만 이제 어떻게 운이 좋아서 피드백을 받게 된다. 그러면 thank you를 연발하면서 귀담아 들으세요. 이분들이 해주는 조언은 쓸모가 있어요. 이 사람이 저는 제 마음속으로는 1위. 그럼 2위는 누구냐? 편집자. 편집자는 출판사에 이제 근무하시는 직원분들인데, 이분이 작가가 이제 원고를 내면 이게 책이 돼서 나올 수 있도록 다듬어주는 과정을 도와주는 그런 분들이에요. 뭐 오타 같은 거, 오타나 비문 잡아내시기도 하고 스토리에 관여를 하시기도 해요. 뭐 어쨌든 이분들도 당연히 내가 몸담고 있는 장르, 내가 쓰고자 하는 장르에 경력이 있으신 분 한해서 도움이 됩니다. 이분은 작가가 아니에요. 아니기 때문에 이분이 시장 트렌드를 읽고 독자 니즈를 파악할 수는 있어도 이분이 정답일 수는 없어요. 위에 작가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어쨌든 제 생각에 2위는 이겁니다. 그리고 3위는 누구냐? 독자님. 독자님들 댓글이 이게 달리거든요. 무료 연재들 하든 유료 연재를 하든 무조건 이제 댓글들이 달릴 텐데, 이 댓글이 100개라고 칠게요. 100개라고 쳤을 때 이 댓글을 무조건 귀담아 들으시면 안 되고요. 독자님들이 굉장히 100명이면 100명이 다 취향이 달라요. 이걸 다 맞추기는 정말 힘들어요. 이걸 많이 맞추면 맞출수록 인기 작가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척 힘들어요. 어쩌면 내 글을 읽은 100명 중에 한 명만 좋아할 수도 있어요. 예. 뭐 100명 중에 한 명이면 솔직히 낮은 비율도 아니야. 이 업계에서. 그렇기 때문에 뭐 진짜 1000명 중에 한 명, 10,000명 중에 한 명이 내 글을 좋아할 수도 있거든요. 999명은 <laughs> 싫어해. 나머지는 다 싫어할 수도 있어. 근데 그런 상황이 슬프지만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내 취향이 내가 쓴 글이 마이너 장르일 때 있어요. 어쨌든 그건 넘어두고, 이 독자님들이 주신 100개의 의견 중에 한 60% 이상 이분들이 똑같은 얘기를 해. 똑같은 불만을 갖고 계셔. 내가 쓴 글에 60%가 똑같은 불만을 얘기해요. 땡땡이가 너무 주인공보다 돋보인다. 주인공보다 더 똑똑해 보인다. 주인공보다 활약을 더 많이 한다. 혹시 얘가 주인공 아님? 이거는 귀담아 들어야 돼요. 이게 피드백이에요. 독자님들이 해주시는. 근데 뭐 한 코멘트 100개 중에 2개, 3개가 이런 얘기를 한다? 그거는 굳이 귀담아 들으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상업 작가니까. 이분들을 위해서 책을 내고 싶으면 이분들과 뭐 동아리를 결성해서 뭐 메신저, 카톡 주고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우리는 작가잖아요. 작가가 되고 싶은 사람이고. 그럴 때는 상업 작가, 웹소설 작가는 상업 작가거든요. 그럴 때는 이 60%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인기 작가가 될 수 있어요. 네, 60% 이상 되는 사람의 말을 들어야 상업 작가가 되고 인기 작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2%, 3%의 말은, 소수의 말은 무시하라는 건 아니지만 이분들 의견을 따라가면 절대 인기 작가, 상업 작가, 성공하는 작가는 될 수 없어요. 그거를 파악하셔야 되고, 대다수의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 거는 이 얘기니까 이 얘기에 따라가는 게 맞겠죠? 시장 논리에 근거해서. 네. 어쨌든 이런 독자님들까지의 피드백, 이게 이제 작가가 되기 직전의 경계선에 있는 지망생분들한테는 피드백이 도움이 돼요. 그리고 제가 진짜 이 작가 카페에서, 작가 카페 이제 큰 규모의 카페들이 있거든요. 커피 마시는 카페 말고요. <laughs> 모임. 그 온라인 커뮤니티 가면 지망생분들이 서로서로 피드백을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도 조금 이거 이래도 되나 싶었던 게, 피드백을 진짜 날카롭게 해주시는 지망생분들도 있어요. 와, 이 사람 뭐지 싶게 잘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 대다수는 안 그래요. 대다수는 아니에요. 근데 지망생분들이 도토리 키재기를 하면 안 돼. 내 의견이 맞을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아직 검증이 안 됐잖아. 검증 안 된 사람들끼리 의견을 교환하고 고칠 점을 주고받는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 부분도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되게 성행하거든요. 웹소설 무슨 작가들 모임, 카페 이런 거 가보면 아직 작가 데뷔도 하지 않았고 뭐 심지어 무료 연재도 안 했어. 무료 연재로 해서 독자님들의 반응도 살펴보지 못한, 진짜 그야말로 지망생인데 서로 자기들끼리 피드백을 주고받아. 야, 너 이 글 이 부분 재미없어. 이거 재밌더라. 막 이걸 귀담아 들어야 될까요? 이게 맞는 걸까요? 근데 전 이런 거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에 그냥 내 글 내가 무식하게 쓰세요. 답답하겠지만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쓰세요. 이 시간에 그냥 한 줄이라도 한 문장이라도 쓰는 게 그게 더 도움돼요. 저는 이 피드백도 그냥 되는 대로 닥치는 대로 받는 것보다는 검증된 사람에게 확실하게 소수라도 그렇게 받는 게 더 값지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쓰는 거고요. 뭐가 됐든 쓰는 거. 저도 써야 되는데 저 요즘 신작 준비하는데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 이러고 있네요. 어쨌든 쓰는 게 가장 중요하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이걸 이제 비정기적 컨텐츠로 삼을 건데, 언제 또 이걸 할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솔직히 지금 목도 아프고 <laughs> 얘기거리를 생각하는 게 조금 힘들어요. 내 스토리 생각하기도 바쁜데 뭔가 생각하고 글 쓰는 게 솔직히 작업할 거 아니면 저는 별로 안 내키거든요. 저 다이어리에 쓰는 게, 저 다이어리에도 막 일기 안 써요. 제가 쓰는 거는 작업일지하고 작업일지, 오늘 뭐 얼마큼 썼는지, 글을 언제 썼는지 이거하고 다이어트 때문에 이제 체중 관리 때문에 오늘 몇 킬로 나갔는지 저 이거밖에 안 써요. 기록이죠. 다이어리라기보다 <laughs> 기록이에요. 아니 사적으로 글 쓰고 싶지가 않아. 작가가 되면 좀 그래요. 사적인 일에 막 머리 굴려서 문장 만들어내고 싶지가 않아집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거는 언제 또 들고 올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들고 온다면 좀 이런 제 사견도 섞였지만 약간 도움이 될 만한 정보도 있는 그런 컨텐츠로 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뭘 들고 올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